안녕하세요. 오늘도 약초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산으로 진입을 하였는데 이곳에는 나무를 많이 베어서 예, 길가에다 이렇게 잘라 놓았네요. 오늘은 이곳에 어떤 약초가 있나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영상에 이 나오는 이 식물은 아주 신비하고 아주 좋은 약성이 있는 석송이라는 약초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석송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산과 들을 다니다 보면은 보기 힘든 귀한 약초 중 하나인데요. 과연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? 에, 석송이란 석송과에 속하는 상록성 다년생 식물로 생김새가 소나무를 닮아서 석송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 바위 틈이나 습기가 많은 그늘진 곳에서 자라며 줄기에서 뻗어나오는 가느다란 잎들이 솔잎처럼 생긴 게 특징입니다. 그 석송의 자생지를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강원도, 지리산 등 고산지대 바위 틈이나 그늘진 숲속에서 자생을 많이 합니다. 이 석송 채취 시기는 주로 여름부터 초가을 사이가 좋고요. 뿌리보다는 줄기와 잎 부분을 사용을 많이 합니다. 그 석송의 효능을 보게 되면은 석송은 예로부터 신경통, 관절염, 또 요통이나 무릎 통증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민간에서도 많이 사용한 약초입니다. 특히 이뇨작용과 진통작용이 뛰어나서 통증이 있는 부위에다가 찜질 형태로도 사용을 해왔습니다. 또한 간 기능을 보호하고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전해진 내려온 이 약초는 상당히 귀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. 이 석송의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알아보게 되면은 석송은 이 전초를 말려서 햇볕에 말려가지고 이 말린 전초를 육 그램 정도 이렇게 해서 달여 드시거나 아니면은 이 말린 전초를 술에 담가 마시게 되면은 남성분들의 아주 큰 강정제가 된다고 예전부터 내려왔습니다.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복용하면은 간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지켜서 섭취해야 합니다. 처음에는 육 그램 정도, 또한 임산부나 어린아이 또 출혈이 심한 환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보기 드문 귀한 약초 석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산에서 석송을 만나신다면 귀하게 여기시고 꼭 필요한 만큼만 채취하시어 사용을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